안녕하세요. 악수.
아유, 본가에 오시는 소감이 어떠세요? 아유, 시장님 오신다니까 그냥 저 대, 대전에 언론사가 그냥 다, 다, 다 오시네.
네. 너무 많이.
저, 저 뭐 기자회견도 이렇게 안 오더니 오늘 시, 시장님 오신다니까 다, 다, 다 오는 거.
아니 무슨 소리야.
<laughs> 아이고, 바쁘실 텐데 이렇게 시간 내주셔서 고맙습니다. 얼, 안세가 더 좋아지셨어요?
네, 요즘 뭐 좀 좋아요.
예.
다리가 아직 좀 덜 풀렸어.
뭐, 곧 회복되시겠죠? 거의 정상으로 돌아오신 것 같아요.
팔 개월, 거의 팔 개월 됐나?
예.
살이 좀 많이 빠지신 것 같아요.
더 슬림해졌지.
네, 더 젊어 보이시.
<laughs> 저러고 뭐야?
저는 갈수록 삭고, 또 시장님은 갈수록 젊어지시고, 이게 뭔가 불공정하다, 이게.
그 자리가
그렇죠? 예.
사람을 피곤하게 만들지.
<laughs> 뭐, 저, 시장님 쓰실 때하고 거의 바뀐 게 없습니다.
똑같네 뭐.
그, 그대로 놓고, 이게 뭐, 이건 식기가 줄고 하니까 새로 써야 돼서 똑같이 쓰고 있습니다.
이거만 다르구나. 어, 똑같네. 요거 새로 만든 거예요.
여기 오셔갖고, 아,
왜냐면은 토요일, 일요일 날 근무할 때가 많잖아.
예.
이게 내가 금방 하도 더워가지고 있을 수가 없어.
맞아, 맞아.
요거 하니까
예.
언론사가 박 대표님 계신가?
어,
없어졌구나.
그대로.
어,
거의, 거의 뭐 그대로 그냥 계실 때 뵀던 분들 거의 그대로 계십니다. 오늘까지 뭐 꽃샘 씨가 있는 것 같아요. 방학도 있고. 아, 오십니까?
내가 가만히 있어. 두 번째 오나 물러나고. <laughs> 아, 이제
아유.
오시면 이렇게
가운데 쓰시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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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예
어허. 시민을 위해 걸어온 아름다운 발자취 이렇게 또 염홍철 시장님. 아이고, 이, 이때는 저보다 훨씬 젊으셨는데. <laughs>
지금, 네, 내가 사십 대니까 좀.
예. 아, 아태도시 정상회의 때 사진.
아, 예.
어이구.
이렇게 할까?
개별 뭐 그렇게 겹쳤으니까.
자연스럽게 책자를 보시는 걸로 이렇게.
어느 쪽을 봐야 돼요? 이쪽 봤다, 이쪽 봤다 이렇게 해야 돼요?
시장님 왔어?
박 시장님의 다른 일정이 겹쳐갖고 좀 어려우시다고 예, 양해 부탁드렸습니다.
어?
시장님 선배로서 오늘 허 시장한테 좀 쓴소리 좀 하시라고
뭐 꼭 하라고 시키는 것 같아요, 꼭 임 대표님. 권선택 시장님도 뭐 대전 시정의 역사와 뭐 같이 저 젊은 시절 공직을 같이 하셨으니까 뭐 대전 역사 뻔히 다 또 알고 계시고 기주실장도 하셨나요?
기획실장 삼 년?
기주실장, 부시장, 시장 뭐 다 하셨으니까.
아니다. 네, 행정부시장 한 삼 년 했다.
음.
육 년. 아, 정무부시장도.
부시장 하셨.
<laughs> 정무부시장, 행정부시장.
뭐 촬영들 다 하셨어요?
네.
<laughs>
이렇게 많이 오실 줄 몰랐어요.
임비석 대표 어디 있어?
네,
임비석 대표 어디 갔네?
별, 별말 없으니까 쓱 빠지신 것 같은데요. 음.